경북 영주에서 모텔을 운영하는 육십 대 남성 A씨가 십구 세 남성 손님에게 무차별 폭행을 당해 중상을 입는 사건이 발생했다. 지난 구일 낮 A씨는 모텔을 방문한 이천육 년생 남성 두 명에게 이인 일실이니 더 이상 인원을 데려오면 안 된다고 안내했다. 건너편에 있던 여자 일행 두 명을 이유로 미성년자 출입 제한을 알리자 한 남성이 시비를 걸며 갑자기 A씨를 벽으로 밀치고 폭행을 시작했다. 모텔 씨씨티비에는 가해 남성이 A씨의 목을 잡고 바닥에 넘어뜨린 뒤 얼굴을 수차례 때리는 장면이 담겼다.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이 도착하기 전 가해자들은 현장을 떠났으나 한 명이 실수로 가져간 휴대전화를 돌려주려 돌아왔다가 경찰에 붙잡혔다. A씨는 뇌진탕, 코뼈와 안와 골절 등 전치 팔 주의 중상을 입었으며 현재 폭행 트라우마로 사건을 제대로 기억하지 못하는 상태다. 경찰은 피해자와 가족을 위해 스마트워치 지급 등 보호 조치를 시행 중이며 피의자 조사를 준비하고 있다.